안녕하십니까? 저는 그 함형민이라고 합니다. 9월 27일 신축부터 2021년 6월 30일까지 주택 공정에 대해서 이렇게 촬영을 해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오늘 그 촬영하러 와 주신 렇게 감사를 장비 일을 해 주실 한 사장님을 잠깐만 이쪽으로. 한사 우리 저자 오늘 그 덮하기 장비 일을 해 주시는 안홍준 사장입니다. 저기 보시고 한번 인사 한번 하시죠. 안녕하세요. 장비기사 안홍준입니다. <웃음> 감사합니다. <웃음> 네. 자 그러면은 제가 여기 간략하게 요 오늘 작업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장비기사님, 자 제가 여기 오늘 요 자갈은 요렇게 싹 걷어 가지고 나중에 이제 그 밑에 자갈 지정을 오전 정도로 해서 이제 할 겁니다. 그리고요싹 걷어 내주시고. 그다음에 이제 요 레벨에 맞춰서 이제 그 우리가 바닥 레벨이 같이 갈 겁니다. 그러면은 이제 수평을 요길 얼마를 파내야 될지를 먼저 설명을 드리면서 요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쪽 뒤에 배수로 쪽은 뒤에 나중에 콘크리트 타설을 할 거니까 20cm를 까 가지고 이렇게 맞춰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when there's no more hope is left in me i can see what comes my way and i'm always lost there's nowhere else to go when there's no more hope is left in me i can see what comes my way and i'm always lost there's nowhere else to go all i do is fall When they...